안녕하세요. 조유민 조유빈입니다. 2018년 11월 24일 오늘은 강원도 정동진에 있는 정동진 시간박물관에 와보았습니다. 시간과 시계에 관하여 과학적으로 시각적으로 아주 잘 설명된 박물관 같습니다. 저희 같은 학생에게는 정말 좋은 학습이 될 것 같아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뭐 화력시계 아니야?
하지만 사람들은 사회를 만들고
잠깐만, 여기는 조유빈 조유빈입니다. 오늘은 정동진 시계박물관에 왔는데요. 정동진 시계박물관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돌아오시죠. 자, 이런 버튼을 누르면 막 영상을 볼 수 있어요. 제목은 시간의 탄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분 40초가 걸릴 거예요.
그냥 막 지나가지 마시고
다음 전시실에서
설명을 또 다 해드릴 거거든요. 친구 여기 버튼 눌러서 영상 봐야죠.
아, 영상이 아 여기 있구나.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일정하게 움직인다고 생각했던 것이 바로
여기 안에 보고 있어. 이거 안 봐? 아니 보고 있어. 여기 저기 이거 딴 거 보고 있는데.
그들의 반대를 놓고 그림자의 움직임으로 시간을
아빠 끝났어. 벌써 끝났어.
이렇게 무거운 추를 실에 매단 후 끌어올려 동력을 남았지요. 추의 무게로 드럼을 회전시키고 그 회전을 기어 장치로 전달해 시계의 바늘을 움직이게 하는 군동시계가 탄생했습니다. 평생에 걸쳐 시계를 만들게 됩니다. 이 시계는 배가 흔들려도 오차가 거의 생기지 않아 항해시계라고 불렸지요. 자, 그럼 여러분이 타고 있는 우주선이 출발합니다. 우주선에 타고 있는 여러분한테 1초는 공이 천장에 닿았다가 떨어지는 이 시간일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1초의 길이가 다르네요. 맞습니다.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물체에서는 1초가 더 길어집니다. 시간이 늦게 흐르는 거죠. 아인슈타인 박사는 속도와 중력에 의해서 시간의 길이가 달라진다는 걸 수학 공식으로 예측했습니다. 지금 모든 위성에는 세슘 시계가 실려 있고 이 이론에 맞춰 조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GPS를 이용하는 비행기, 배 등은 모두 길을 잃고 말 거야. 아인슈타인 박사가 노트에 이 계산을 한 때는 이미 100년 전의 일이었고 세상에 항상 일정한 건 아무것도 없다고 말합니다. 지금 어디에 있는지, 누구와 있는지에 따라서 시간도 다르게 흘러간다고 천재 과학자는 말하고 있는 거죠.
특히 100년 전에 아인슈타인 박사가 만든 상대성 이론과 시간의 설명을 듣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시계가 정말 많았습니다.
일곱을 영어로 하면 뭔지 알아요?
우리말에도 있듯이 우리의 삶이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것.
Seven이죠. 이 시계 이름에 세븐맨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특히 올라갈 때는 더디고 느리게 올라가는데 추락할 때는 한순간이라는 것.
브랜드 카더라는 건 할아버지란 뜻이고 왼쪽에 있는 작은 시계는 6개가 움직여서 식스맨이라 해요. 이름이
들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보는 관점에 따라 시계의 톱니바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얽매여 살아가고 있는 우리네 인생살이를 부정적으로 묘사한 우울한 시계.
카드를 아까 하고 있어요. 그 오른쪽으로 가보면은 하나가 더 있는데 저기는 이제 재미를 더해서 만든 시계예요. 분 단위는 변화하는 거 한 번 더 보라고 시간이 가게 맞춰놨습니다.
현재 몇 시 몇 분인지
재미있는 시계 슈퍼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보실까요? 구슬이 떨어지는 모습이 재미있네요. 이곳은 박물관 옥상입니다. 소망의 종이 있어 올라왔습니다.
받아요! 나 됐어. 나 다 했어.
여러분도 정동진에 오시면 이곳에 와보시기 바랍니다.
소원의 종을 치고 마치겠습니다. 시계박물관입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유민 조유빈이었습니다.